이야. 아, 맛있어? 배고팠어? 콕콕 숨어라 아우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엄마.
엄마 손 어디 있지?
응.
응. 고 여기 가서 해보자.
아이고.
아이코?
아뚜.
아이코?
아이고.
아이코? 까꿍. 아우 까꿍 해줘. 까꿍.
까꿍.
이루어가기를 바랍니다. 이로써 신랑 박건수 군과 신부
그거요? 그거 하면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저도 좋고 동생들도 좋고.
아, 오늘 지금 완전 독특한 애들로 다 계약이 됐네.
네, 아, 네. 그래도 잘 다행히 애들이 잘 해주고 진짜 열심히 해서.
아니, 애들 엄청
고마워. 아, 귀여워. 발 포인! 옳지! 포인!
우와.
오!
아우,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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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중샷!
우와.
<laughs> 차렷!
됐네.
충성!
충성!
아, 충성 어떡해? 충성! 안 해? 부릉부릉!
엄마, 아빠.
아빠. 하고 여기 운전해봐. 빵빵. 빵빵. 운전. 빵빵. 빵빵.
운전해주세요, 하오가.
우와, 자, 빵빵.
빵빵. 부릉부릉부릉. 어.
저기 가볼까?
가보자.
한번 돌려봐. 한번 돌려봐. 오, 잘한다. 어, 안녕. 안녕.
엄마.
엄마는 괜찮아. 하오 앉아.
하오 해봐, 여기. 하오 여기 앉아.
엄마, 아우, 아자, 아우, 아자,
하오 해봐.
아우, 아자, 아우, 아자. 아빠, 엄마, 아자, 엄마, 아자, 엄마, 아자, 엄마, 아자.
어. 우와? 우와, 박수! 박수 쳐줘야지. 우와, 그치. 누누야 축하해. 박수. 하오도 박수 쳐줘. 와, 하오 다시 노래 맞춰서 춤춰보기. 우와! 박수! 우와? 우와, 아이 예쁘다 해줘, 하오가. 우와. 응, 여기도 예쁘다. 양이 추루죠?
예.
엄마 카메라 못 만지게 해서 기분이 상했어? 응? 왜 일어나. 기저귀 갈아줄까? 응, 일어나. 밥 먹어야지. 안 일어날 거야?
이.
아씨. 엄마 먹어볼까 이거? 맛있겠다. 먹어봐. 맛있어? 응? 어, 마마 맛있어? 우와! 맛있지? 아, 앉아. 앉아야지 밥 먹지. 응, 그래. 오. 맛있는 사람 손! 우와! 우와.
아니, 왜 엄마 째려봐?
엄마 아이 예쁘다 하고 와. 그럼 밥 줄게. 응? 아 예쁘다 해주고.
많이 하자.
응. 아 예쁘다 해주고 와, 엄마. 응. 사랑해요 해줘, 엄마. 안아줘. 엄마 안아줘야지, 아우.
우와, 잘 먹는다.
엄마.
응. <laughs> 표정이 왜 안 좋아?
하고 겉을 안으로 하면 그건 내 마음이에요. 네. 이게 저는 안 맞아요.
것 같아요.
진짜 나오면 그만.
이것도 니트만 쓰는 게 좋아요.
이제.
이렇게 안에다?
아니, 거기를 자르면 안 되지.
밖에? <laughs>
2로 해서 두 개로 만들어서 백사를 만들면 되는데
아, 그리고 얘를 두 개로 만드는 일단 75짜리 먼저.
이거 땀 3으로 다시 바꿔요?
아, 이제 바꿔야죠. 그렇죠. 임시고정이 이제 끝났으니까.
1도 1cm로?
그렇죠, 그렇죠. 역시. 그냥?
Oh my god.
70, 70, 75.
아, 귀여워.
자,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돼야 맞는 거죠? 그럼 그러고 또 이렇게. 자, 이거 잘 제가 찢었습니다. 이렇게 그냥
아니, 그냥 약간 밑으로 좀 1cm 좀 더 되지 않을까요?
여기.
분수대에 물줄기가 쏴쏴. 고양이랑 생쥐가 분수대 아래를 폴짝폴짝 뛰어다닌대. 오, 양이! 엄마는 생쥐. 생쥐 잡았다. 짜잔.
짜잔.
냥냥 냥냥. 생쥐가 마구간으로 왔대. 여기 말이. 오, 고양이.
엄마.
짜잔.
짜잔.
짜잔. 다음. 우와, 하이파이브.
아니야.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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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해줘. 오오오오오오. 오잉. 브레드 아저씨잖아.
아니.
엄마도 브레드. 짠. 짠, 짠, 짠. <laughs> 예.
아짜짜.
아, 뭐, 핫. <laughs> 핫. 핫. <laughs> 소세지까지. 얏. 우와. 오. 아니, 살살, 살살.
모자를 쓰고 장화를 신고 곡괭이를 들고 출발. 강아지랑 토끼랑 생쥐들이 있네요. 와, 곡괭이 하늘에 닿는 사람 사이로 가방을 찍어요. 와, 뭘까? 조심조심 가방을 열고 대가리 지금
콕 찍어야지, 콕. 김밥. 아니야? 생선만 먹어? 그래, 그럼 생선 먹어. 응. 안 먹어? 그럼 고기랑 생선만, 밥이랑.
아우,
그런데 추피는 지금 장난감을 가지고 노느라 정신이 없어요. 아, 지금은 싫어요. 좀 더 놀고 싶은데.
애기.
애기.
응.
올라가자. 조금 내려가.
고양이 톡 쳐. 고양이 톡. 고양이 톡. 지. 조심조심, 천천히. 우와. 애비랑 뽀로로 가자.
뽀로로랑 애기. 응. 이렇게 같이 읽어. 졸리지 마.
뽀로로도 졸렸어.
안녕.
안녕. <laughs> 잘 자. 사랑해. 나 사랑해. 우와.
엄마 줄게, 이거 줄게.
응. 응.
추피가 자전거를 타요.
응.
추피는 오늘 또 기침이 났어요. 생일 선물로 자전거를 받았거든요.